니 안 갖고 노니까 좀 갖고 놀게 해라.
여기.
알았어.
아니, 이거 여기.
알았어, 알았어.
애기 집에야.
어, 알았어. 어이, 애기 넘어져. 아유, 일로 와, 일로 와. 그래, 알았어.
애기 거야.
그거 오빠 거지, 네 것도 아니지. 아유, 네가 달래, 빨리. 네가.
아니야, 애기 거야 이거.
알았어. 그래, 네 거야. 네 건데 동생 오니까 달래줘. 일로 와.
안 줄 거야.
그러면 알았어. 요거 그대로 했어. 이거 누구 보여줄까? 하이리 오빠? 하람이 오빠? 일로 와. 하담이 일로 와. 아, 이제 잘 때 됐어. 오유, 누나가 같이 놀아보면 좋지? 어, 어, 일로 와.
아니야,
어, 어.
아담이 싫어.
할머니가 놀아줄게. 그래. 어휴, 그랬구나. 안 시끄러워, 하나도. 어, 너 차, 애기 차 어딨어? 네 차. 어휴, 세상에. 애기 차 어딨어? 애기 차. 우리 애기 차 어딨어? 누나가 세상에 같이 놀아주면 나도 나중에 누나하고 놀아줄 텐데. 어, 그랬어? 어, 그렇게 서러웠어. <laughs> 지는 안 놀면서도 진짜. 응. 어, 애기 차 저기 있구나. 누나가 참, 아유, 이리 갖고 오세요, 누나. 누나, 알았어. 그거 갖고 놀게. 일로 줘. 이리 주세요.
근데
누나, 애기 차. 어, 누나, 이리 줘.
애기다.
애기 차 또 뭐, 그건데, 어째 또 갖고 가버려.
애기다.
응, 애기 차.
애기다.
이리 줘요. 누나, 그거 내 차라면서 왜 또 가져가 버려.
애기다 또 있어.
허, 누나 되게 조금만 지나봐. 나도 이제 클 테니까, 이제, 누나.
애기다 또.
어, 자, 이거 타고 가자. 이거 타자, 자, 여기 타. 여기 타, 여기 타. 여기 타. 누나가 이거 갖다 준다. 자, 옳지. 옳지. 누나 고마워. 난 그 까만 채가 더 좋은데, 그지?
빵인데?
응, 그래. 그 까만색 좋은데. 누나, 그치? 나 이거, 어, 아, 이거 더 재밌어, 재밌기는.
이거는 빨간색은
근데 내가 갖고 놀고 싶은 걸로 놀게 해줘야지.
너 재밌어.
응.
얘도 너 재밌어.
그래. 그러니까 얘도 아니까는 좀 갖고 놀고 싶은데.
얘는 재밌어. 얘는 재밌어.
누나, 그래.
얘는 안 재밌어.
아, 이거 재밌어. 그치?
얘는 힘들어.
아, 니 놀아, 놀아. 가서 니 거.
아, 이건 이거 노란색다는.
까만 차하고 놀아, 얼른 가서. 알았어.
노란색다.
몰라, 나도. 누나.
아니, 노란색다.
아, 누나, 내가 이제 조금만 있으면 나 거르고 이제 나도 이제 말 잘하니까 이제 그때 누나하고 이제 어떻게 노나 보자.
이거 끄라는 거 끄라는 거.
어이구, 자, 자, 어휴, 너 재밌어.
이거.
놀아.
이거.
옳지, 옳지. 어, 나 이것도 재밌어. 누나 놀아, 까만 차하고. 나 밀고 갈게. 어, 밀고 갈 줄 아네, 얘가 이제. 얘가 힘이 생겼다.
이거는 얘는 아빠 안 하는데.
제가 힘이 생겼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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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쟤 혼자 밀고 다닌 거 봐라. 저 봐라. 아이고, 밀고. 넌 까만 차고 놀아. 아니야? 너는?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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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너 얼른 놀아. 어, 저거 또 뭐 주웠다, 저. 저 누구 봤다, 저. 같이 까만 차하고 놀았으면 안 그랬잖아. 어? 쟤 주워 먹으러 간다, 또. <laughs> 요거트를 봤어, 제가 요거트. 어, 침을 젤젤 흘리고 주워 먹네. <laughs> 어디 봐. 하담이 요거트 주웠어? 그거 맛있어? 그거 맛있는 거야? <laughs> 누나하고 아주 그냥.
안 돼요.
어.